저를 믿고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제가 받은 점수 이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삼 유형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의 기출 응용 문제 풀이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삼 유형에서 기출 응용 문제 풀이이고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입니다. 자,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강의입니다. 제삼 유형에서 기출 응용 문제 풀이인데요. 기출 응용 문제의 패턴을 활용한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 문제입니다. 소단위 문제는 총 네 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어, 실기 체험 환경 문제와 동일한 타이타닉 데이터를 활용을 하여 기출 응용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성별을 두 그룹, 남성, 여성으로 나눈 후 각 그룹의 평균, 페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다른지를 독립표본 T 검정을 통해 확인하시오. 자, 독립표본 T 검증을 수행하라고 합니다. 확인을 해보면 성별은 남과 여 범주형이죠. 독립변수는 범주형이고 우리가 확인을 해야 하는 종속 변수는 수치형인 페어가 됩니다. 즉, 이 경우는 우리는 독립표본 T 검증을 사용합니다. 문제에서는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하라고 했지만 사실 우리는 독립표본 T 검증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남녀 이 그룹별 이 페어가 정규성인지 확인을 하고 정규성일 때 모수 검증을 사용하고요. 등분산성 검증 후에 두 그룹이 등분산성이라고 하면 우리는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을 하고, 만약에 정규성인데 등분산성이 아니라고 하면 사실 웰치 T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그룹 중 하나의 그룹이라도 만약 정규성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는 비모수 검증인 만 위트니 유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문제에서는 어, 이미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하라고 하네요. 따라서 정규성, 등분산성 검증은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더 어렵게 낸다라고 하면 정규성, 등분산성 검증을 한 후 적합한 모수 혹은 비모수 검증을 수행하라고 하면 우리는 반드시 정규성과 등분산성 검증 후에 가설검정 방법을 선택을 한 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출력을 해야 되는 값은 독립표본 t 검정에 t 통계량을 출력을 하는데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출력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소단위, 세 번째, 네 번째 소단위 문제는 전부 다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만들고 그 모형에 대한 결과를 해석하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이 생존, 이 survived를 종속 변수로 설정을 하고 P class, sex, fare를 독립 변수로 설정을 한 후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수행합니다. 여기서 보면 P class, sex, fare에서 이 섹스가 바로 남녀 범주형으로 되어 있죠. 우리는 숫자형 정수로 변환을 해야 하는 인코딩 과정이 필요합니다. 사망 혹은 생존, 즉 이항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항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수행을 하고 난 후 페어 독립 변수에 대한 이 계수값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계수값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을 수도 있고요. 선형회귀 기출 응용 문제에서 확인했듯이 이 페어 변수의 계수값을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페어 요금이 예를 들어서 일 달러 증가할 때 생존에 관한 로그 오즈는 얼마인가, 이와 같은 문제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귀 계수값에 대한 의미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삼 다시 삼 다시 삼 다시 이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 강의를 학습을 하면 어, 출력되는 이런 결과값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위 회귀 모형에서 P클래스 독립 변수에 대한 한 단위 증가할 때 생존할 오즈비 값을 묻고 있습니다. 이 오즈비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계산하라고 합니다. 자, 이 삼 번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이 번 문제에서 한 단계 더 내용을 깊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는 해당 회귀 계수값을 묻는 문제라고 하면 삼 번 문제는 그 계수값을 바탕으로 생존할 오즈비, 그러면 로그 오즈를 다시 오즈비로 변환을 해야 하는 이 과정까지 묻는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문제는 삼 번 문제에서 한 단계 더 깊게 묻는 문제인데요. 우리는 삼 번 문제에서 생존할 오즈비를 구했죠. 이 생존할 오즈비를 생존할 오즈가 몇 퍼센트 증가 혹은 감소하는지 이 변화율을 묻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어 먼저 실제 실기 시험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 데이터를 받아올 필요는 없고요. 실기 시험에서 실제 데이터가 주어집니다. 자, 우리는 seaborn 라이브러리에서 제공되는 이 타이타닉 dataset을 불러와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 타이타닉 dataset을 디에프로 받습니다. 디에프는 sns 점 load dataset 타이타닉. 자, 이 데이터 프레임을 확인을 해보면 팔백구십일 개의 행이 있고 열다섯 개의 열이 있습니다. 자, 먼저 문제에서 보면 자, survived는 팔백구십일, int 육십사, 생존 여부, 생존 사망인데 int 육십사인 걸로 봐서는 영과 일로 지정이 되어 있다는 의미이고요. 자, 섹스도 팔백구십일 결측치가 없고 object로 되어 있네요. 아마 male, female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pair는 팔백구십일 결측치가 없습니다. float 육십사 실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P클래스, P클래스도 팔백구십일 결측치가 없습니다. int 육십사 정수로 되어 있네요. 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우리가 어, 풀이를 해야 하는 뭐 종속 변수든 독립 변수든 결측치가 없습니다. 제이 유형에서는 결측치가 있고 해당 결측치를 대체를 해야 되는 문제가 나오고요. 제삼 유형에서 알고 싶은 주제는 어떤 결과 해석, 가설검정 작업이죠. 따라서 결측치가 없는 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측치가 만약에 있는 변수 혹은 인코딩을 해야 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유의를 하고 결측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이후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결측치가 있다라고 하면 대체 방법에 대한 지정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회귀 계수라든지 이런 검정 통계량 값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지 가이드를 주고 우리는 그 가이드에 맞추어서 진행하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head 함수로 이 데이터 프레임을 확인을 해보면 survived는 영과 일로 정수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영일 때 alive 보면 생존 상태가 no입니다. 즉 survived 영이라고 하는 이 정수는 사망을 말하고요. 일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alive가 yes죠. 생존을 의미합니다. 자, P 클래스는 정수로 등급이 나와 있고 어, 섹스는 범주형, 카테고리형으로 되어 있네요. fare는 소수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겠습니다. import pandas as pd, import numpy as np. 자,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는 먼저 성별을 두 그룹으로 나누죠. 나누고 우리는 fare 요금에 대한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을 합니다. 자, 문제에서 독립표본 t 검증을 지정을 했기에 우리는 정규성이고 등분산성으로 가정을 합니다. 자, 먼저 이 성별을 남녀에 대한 fare 요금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Fare male은 섹스가 남성일 때, 즉 df sex는 male, 이와 같은 조건 코드를 만들고 해당 조건을 만족을 하는 fare의 요금을 불러오고요. Fare female은 여성에 대한 요금 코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남녀별 요금에 대해서 두 그룹으로 나누었고요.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독립표본 t 검정을 수행을 합니다. 자, import scipy 점 stats as stats. 저는 scipy 라이브러리에서 stats라고 하는 모듈을 앞으로 stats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자, 독립표본 t 검증의 가설을 수립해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보면 각 그룹별 평균 fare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다른지를 묻는 문제였죠. 우리가 알고 싶어 하는 이 대립가설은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합니다. 남녀별 fare 평균은 다르다. 귀무가설은 남녀별 fare 평균은 같다. 귀무가설은 같다, 변화가 없다. 대립가설은 다르다, 변화가 있다. 이와 같이 설정을 합니다. 우리가 검정을 해야 되는 것은 귀무가설입니다. 이 독립표본 t 검증은 두 개의 값으로 출력이 됩니다. t 통계량과 p-value 이와 같은 변수로 받고 이와 같은 변수는 stats.ptest ind가 되고 남성과 여성을 비교합니다. Pair male, pair female. 자, 우리는 p-value가 아닌 t 통계량을 알고 싶습니다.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된 값을 출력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round test, 삼. 자, 출력을 해보면 마이너스 오 점 오이구이네요. 이 t 통계량을 확인을 해보니 아마 남녀별 fare 요금은 다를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마이너스죠. Fare male 빼기 fare female이 마이너스라는 말은 아마 여성의 평균 요금이 더 높을 겁니다. 그렇기에 다릅니다. 자, 그래서 참고 삼아 남성과 여성의 평균 요금을 출력을 해보면 역시나 남성이 이십오 점 오이고 여성이 사십사 점 사이네요. 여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정확한 것은 우리가 p-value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작다면 대립가설이 채택이 되기 때문에 남녀별 fare 평균은 다르다가 되고 p-value가 영 점 영오 이상이라면 남녀별 fare 평균은 같다인 귀무가설이 채택이 됩니다. 벌써 이번 강의의 반이 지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영상을 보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조금 더 어렵게 내야 된다라고 하면 이와 같이 문제를 낼 것 같습니다. 문제에서 독립표본 t 검정을 지정하지 않고 적합한 가설검정 기법을 사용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우선은 남녀 페어 요금에 대해서 정규성을 검정을 하고, 정규성이면 등분산성을 검정을 하고, 정규성이 아니라고 하면 바로 비모수 검정 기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두 그룹의 페어 변수를 만들고요. 가설검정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먼저 정규성 검정을 하겠습니다. 귀무가설은 두 집단의 페어 분포는 정규성이다. 대립가설은 적어도 한 집단은 페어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두 집단에 대한 정규성을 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 남성과 여성에 대한 정규성 검정을 진행을 합니다. 자, 남성 같은 경우는 stats 점 shapiro pair male, 여성은 stats 점 shapiro pair female이 됩니다. 자, 출력을 해보면 남성 같은 경우 p-value가 거의 영에 가깝죠. 여성도 p-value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유의 수준 영 점 영오보다 작기에 귀무가설을 기각을 하고 우리는 대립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즉 이 말은 두 집단 모두 정규성이 아니다. 자, 정규성이 아니면 우리는 모수 검정 기법인 독립표본 T 검정 혹은 웰치 T 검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바로 비모수 검정 기법인 만 위트니 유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적합한 기법은 비모수 검정인 만 위트니 유 검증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가설 수립은 귀무가설은 두 집단, 즉 남녀별 페어의 중앙값은 같다가 되고요. 우리가 알고 싶은 이 대립가설은 남녀별 페어 중앙값은 다르다가 됩니다. 동일하게 어, U 통계량과 p-value가 출력이 되는데요. 두 개의 변수로 할당을 하고 stats 점 만 위트니 U pair male, pair female. 중앙값은 다르다. alternative는 two-sided, 이와 같은 옵션은 기본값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는 어, 이 통계량을 출력을 해야 되죠. round u stats, 삼 결과값을 확인을 해보면 육이일칠오가 되네요. 이 번, 삼 번, 사 번 문제는 로지스틱 회귀 모형, 엄밀히 따지면 이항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설정을 하고 그 설정된 모형에 대한 결과 해석을 하는 문제입니다. 제삼 유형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 강의에서 다항일 때는 우리는 엠엔 logit이라고 하는 모형을 사용했고, 이번에는 사망, 생존에 대한 이항 로지스틱 회귀입니다. 이번에도 동일한 라이브러리에 있는 어, logit 모형을 사용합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항일 때는 logit, 다항일 때는 엠엔 logit 모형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겠습니다. import stats models 점 api. stats models 라이브러리에 있는 API 모듈에서 앞으로 에스엠으로 부르겠습니다. as sm. 자, 문제에서는 독립 변수가 pclass, sex, pair이고요. 종속 변수는 survived입니다. 아래와 같이 x와 y를 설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로지스틱 회귀 역시 male, female과 같은 범주형이 있으면 계산이 안 됩니다. 자, 우리는 먼저 어, 이 전처리 작업으로 이 섹스를 label encoding, 즉 영, 일로 인코딩을 진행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From scikit-learn preprocessing import label encoder. 자, 저는 label encoder를 엘이라고 하는 변수로 받았고요. 다시 이 섹스를 어, label encoding 된 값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X의 섹스는 le 점 fit transform x sex 이와 같이 코드 작성을 하게 되면 자, female과 male이 인코딩이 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영어 알파벳에서 먼저 나오는 단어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female이 영이 되고요. male이 일이 됩니다. 이제 이와 같이 전처리를 다 했고 우리는 이제 어, 이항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tats models에 있는 logit 어, 함수, mn logit 함수, OLS 함수 모두 상수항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자, x는 sm 점 add constant s. 다음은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만들고 적합, 즉 학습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학습된 이와 같은 모형 혹은 모델을 모델이라고 하는 변수에 할당을 하겠습니다. 모델은 sm 점 logit y 종속 변수 y, 독립 변수 x fit 학습이 된 이 모델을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모델 점 summary라고 하면 아래와 같이 어, 최종 훈련이 된 로지스틱 회귀 결과값이 출력이 되고요. 해당 결과값 내용이 중요합니다. 해당 결과값에 대한 내용은 이전 강의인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 삼 다시 삼 다시 삼 다시 이에서 자세히 학습을 했습니다. 해당 강의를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바로 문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pair 변수의 계수값을 묻는 문제입니다. 이 출력되어 있는 이 결과표에서 보면 pair 변수의 coefficient를 확인을 해보면 영 점 영영일오이네요. 반올림하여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출력을 합니다. round model 점 params pair, 삼은 자, 출력을 해보면 영 점 영영일이 되네요. Pair가 한 단위 증가를 할 때 일인 생존 로그 오즈 값이 영 점 영영일만큼 증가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이 말은 P클래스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종속 변수인 영, 사망 대비 일인 생존할 로그 odds는 마이너스 영 점 구일칠이입니다. 이 말은 P클래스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생존할 로그 odds는 영 점 구일칠이만큼 감소한다라는 의미이고요. P클래스가 유의 수준이 영이죠. 의미가 있는 유의한 독립 변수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로그 odds가 궁금한 게 아니라 생존할 오즈비가 궁금합니다. Odds ratio를 구하려고 하면 로그 오즈 값을 어, 지수화를 해주면 상수화가 되죠. 생존할 오즈비가 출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pclass log odds는 모델 모델 점 params pclass가 되고요. 이 pclass log odds를 np 점 exp, 즉 지수화를 해주면 바로 pclass의 odds ratio가 됩니다. 이 pclass의 odds ratio를 우리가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출력을 해보면 영 점 사가 출력이 되네요. 즉, 이 말은 pclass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생존할 오즈비는 영 점 사가 됩니다. 이 영 점 사라는 말은 결국 어떤 의미일까요? 해당 의미를 묻는 문제가 바로 사 번 문제입니다. 자, P클래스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생존할 odds는 몇 퍼센트 증가 혹은 감소하는가? Odds ratio가 영 점 사죠. 비율이 영 점 사입니다. 즉, 이 말은 일보다 작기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사를 하게 되면 영 점 육이 오히려 감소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생존과 사망이 동일하다라고 하면 일이 될 거고 생존 오즈가 더 높다라고 하면 일 점 얼마가 될 거고, 생존할 오즈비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감소한다는 의미가 되죠. 일보다 작기 때문에 변화율은 일 마이너스 오즈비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가 감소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합니다. 자, 라운드 일 마이너스 P class odds ratio 곱하기 백 콤마 일이 됩니다. 출력을 해보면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즉 P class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생존할 오즈는 육십 퍼센트 감소한다라는 말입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은 이항 로지스틱 회귀를 진행을 했고 독립 변수에 대한 로그오즈 값을 확인을 했고 로그오즈 값을 지수화를 해서 어, 생존할 오즈비를 확인을 했고 이 생존할 오즈비를 통해서 생존에 대한 오즈가 몇 퍼센트 증가 혹은 감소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하나하나씩 묻는 문제였습니다. 해당 내용이 중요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제삼 유형에서 특히 로지스틱 회귀 문제가 나올 확률이 선형 회귀보다는 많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삼 유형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의 기출 응용 문제 풀이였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과 학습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